깔끔한 선정리를 위한 가성비 케이블 정리템 리뷰 영상입니다. 쥬롬과 Toocki 제품을 중심으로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깔끔한 선 정리를 위한 쥬롬 실리콘 케이블타이 스무 개 육천 원으로 엉킨 선들을 간편하게 정리하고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함까지 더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색상의 엔더 USB 충전 케이블 정리 홀더로 다섯 개의 선을 간편하게 정리하세요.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천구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이천구백구십 원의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. 삼 위입니다. 깔끔한 선 정리를 위한 슈파 매직 케이블 커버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오천칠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십이 밀리미터 엑스 투 엠 화이트 컬러로 공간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 위입니다. 놀라운 가격으로 깔끔한 케이블 정리를 시작하세요. 톡톡 손으로 자르는 벨크로 케이블타이 오 종 세트가 사십일 퍼센트 할인된 구천구백 원에 제공됩니다. 오 미터 넉넉한 길이로 편리하게 정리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케이블 정리가 필요한 순간 투키 벨크로 케이블 타이로 깔끔함을 더하세요. 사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오 미터 롤 세 개, 블랙, 화이트, 그레이 색상으로.